슬퍼할 일도 없을 텐데. 눈물이 나고 난리.
가은아, 괜찮아?
너...
단추 새로 달아야겠다.
야! 아니, 왜 자꾸 티나게 나만 쳐다보고, 어? 나만 따라다니고 그러는 거야?
말했잖아. 너가 보고 싶어서.
그래. 여튼 내 말은 그만 따라다녀. 알았지? 그렇게 빤히 쳐다보는 것도 안 돼.
너가 싫다면 안 그럴게.
싫어. 됐지?
도영이 너 왜 학교 다니고 싶어진 거야?
이해하고 싶어서.
민간에?
가은이를.
유재혁 걔가 그렇게 좋아?
응. 근데 가은이 너가 더 좋아.
그런 말 좀 하지 말란.
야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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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들어오라고. 아, 안도영. 아, 이 화면 안쪽으로 더 들어오라고.
아, 미안.
더, 더, 더 들어와.
가은아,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다.
응. 고마워. 뭐야? 미쳤나 봐. 내가, 내가 할게. 저녁이라도 차릴까? 아니, 재료가 하나도 없는데?
가은아.
어!
가보고 싶어.
어디?
여기.
가. 가자. 나 좋아하는 것 같다고? 아니, 그걸 어떻게 말해.
가은아, 저쪽으로 가보자.
미쳤나 봐. 왜 두근거리고 난리야. 뛰어서 그런 거야. 뛰어서.
하늘은 파란데 외로운 기운 널 감싼 아무 일 없듯 흥얼거려 노래 랄랄라 홀가분한 듯 음,
여행은 처음이지?
응.
음.
재밌었어?
Some said everything's gonna be okay.
가은이 너랑 같이 와서 좋았어.
걷다 보면 지그질 아픔이래.
예쁘다.
너와 나 둘의 사이 어두웠던 밤 하늘 아래 반짝이는 별처럼.
가은아, 동아리 할래?
동아리?
어, 그래, 같이 하자. 둘이 아는 사이면 잘 됐네.
아니야, 나는 시, 시간이 없어서.
그럼 나도 안 할래.
음, 아니야, 도영아, 왜 너까지. 해도 돼.
너 가은이 좋아해?
응.
어?
좋아.